자, 이번 할 게임, 네, 돈 스크림이라는, 아니, 도, 뭐라 했냐 방금. <laughs> 그 돈 스크림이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벌써 한 시간 넘게 플레이를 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못 깨가지고 어, 포기를 해가지고 그냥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는 엔딩이 보기가 좀 쉬운 것 같더라고요. 좀 약간 이 게임에 약간 제한 시간이 있는데 그 제한 시간에 버티기만 하면 결국에 깨는 거는 다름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게임이 원래 정식 출시되기 이전에도 제가 플레이해서 깨봤지만 이제 정식 출시가 되고 나서 이제 처음 깨보는 건데 만약에 깬다면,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이번 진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쨌든 깬다. 어, 어쨌든 삭제하고 다시 깔았으니까 일 챕터죠? 그럼요. 어. 아, 맞다. 감마, 감마. 감마 좀 올릴게요. 진짜 그 곰만 조심하면 돼. 이러면 곰만 안 만나면 돼. 성당이랑. 성당이랑 곰만 안 만나면 깰 수 있어요, 여러분들. 성당 만나는 순간 전 바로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아니면 거기서 시간을 끌던가. 어. 약간 버티기 게임인 건 다를 게 없네. 이제 배터리가 생겨가지고요. 어, 배터리가 다 닳으면 죽어요. 게다가 이제 제가 실패했던 영상을 그 노가리엔 뒤풀이 게임 재생목에 아마 올렸을 텐데 거기서 보면 알겠지만 막 곰도 절 찢으러 오고 갑자기 뭐 그네 같은 게 떨어져서 나의 머리를 강타하고 죽고 뭐 뒤에서 누가 쫓아오거나 그러는 것 같긴 하거든요. 좀 위험 요소가 좀 많습니다, 게임이. 음, 그래서 아까 그런 억까를 완전히 당해가지고 못 깼는데 이번에는 한번 꼭 깨도록 하겠습니다. 음.
최대한 나, 진짜 악랄하게 할게요. 시원시원하게 하는 걸 원하시면 아까 말했던 그 재, 재생, 재생목록 가가지고 보십시오. 이번 try는 깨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자, 지금 계획이 뭐냐. 여기서 계속 뺑뺑이를 돌아요. 뺑뺑이를 돈 다음에 시간을 최대한 끌고 배터리가 반 정도 닳으면 배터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게임은 이런 꼼수를 막아놨을까요? 근데 베타 때도 그렇지만 그 이렇게 뺑뺑이를 돈다 해도 결국 갑툭튀는 나와요. 아까 보니까 딱 지정된 시간에 나오는 것 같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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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슬슬 먹자. 제발 성당이랑 곰만 나오지 마라. 부탁이다. 한 번에 깨자. 근데 누가 보면 내가 이 게임 무서워서 못 깬 줄 알겠어. 진짜 억울합니다. 진짜 한 시간 동안 못 깬 거 보고 와주세요, 여러분들. 그거 보면 내가 진짜 무서워서 못 깬 게 아닌 거가 증명이 돼. 이 게임이 완전 하드하게 어려워요, 이게. 음, 원래 예전에는 그냥 팔 분 동안 갑툭튀만 소리 안 지르면 되는 게임이었는데, 나 또 고문 아니겠지? 제발요. 음, 이게 막 곰도 조심해야 되고 막 그 외의 것으로 죽을 수도 있어. 뭐 배터리는 뭐 그랬네 하는데.
근데 진짜 이 게임이 얄밉게 야비하게 하면 진짜 어려운 게임이 아닌 게, 봐봐, 벌써 십삼 분 남았잖아. 벌써 이 게임에 사분의 일을 플레이한 거야. 우리 한 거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여기서 뭐 할 거냐면, 그 배터리 있죠 또? 그래서 빙빙 돌다가 오케이, 먹어야겠다. 오케이. 왜냐면 배터리가 풀로 채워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 삼분의 일 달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는 멧돼지랑 성당. 성당만 안 가면 돼. 성당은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오브젝트를 다 찾아서 나갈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음, 저기 보인다. 아. 네, 방금 좀 짜치는데? 아무리 번개가 친다고 아예 낫이 되는 건 뭐냐? 나이스. 근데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나? 어, 여기다. 아, 벌써 게임에 거의 반을 깼어요. 진짜 곰만 안 만나면 돼요. 아, 또 호수야?
뭐야? 뭐 사람 있는데? 들키면 죽나? 오, 하드돈 처음이야. 오, 저거 음, 새로 만들어진 연출이죠? 어, 배터리 없는데? 어, 저 있다. 아니, 길막. 풍선 뭐야? 피에로? 아, 배터리 많이 찼다. 자, 이러면 오 분만 시간을 끌면 게임은 끝! 제발 곰만 나오지 마. 부탁이야. 곰만 안 나오면 돼. 음, 절대 안 놀라지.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이 게임이 제가 무서워서 못 깬 게 아닙니다. 아까 게임 난이도가 호러블해서 못 깬 거지. 근데 가끔 무서운 건 저게 저런 연출이 진짜로 부딪히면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무서운 거야.
하이요, 반가워요. 어, 설마 또 고문 아니겠지? 제발요. 멧돼지 소리였는데? 음, 이거 절대 안 놀라죠? 아니, 저, 저 연출 벌써 한 다섯 번 본 것 같아요. 어떻게 내려가야 여기? 근데 이 마을 뭐야? 나 이 마을 처음 봐. 아, 기지구나. 근데 여기 맵은 더 찾아야 되나? 이런 넓은 맵이 안 좋은 게 막 찾아야 될 게 많을 때가 있어.
여긴가? 오, 야, 맵이 바로 이어져 있네? 개꿀이다. 어? 잠겨있네? 뭔 소리야 이거? 소리가 이상한데? 어, 소리 나만 이상했어? 음. 이거 내 컴퓨터가 이상한 게 아니지? 게임이 이상한 거지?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들렸어. 님들이 이상한 게 아니야. 게임 갑자기 사운드 터졌는데? 좀 시간 끌다가 이거 먹어주고. 오케이. 어우, 배터리 많이 준다. 이 분 남았지롱. 음, 절대 안 놀라 저런 걸로. 잠깐만, 이거 곰 위험하거든 지금? 내려가자 그냥. 일 분 동안 여기서 버티자. 왜냐면 내 예상인데 방금 또 저기 돌아다녔잖아? 또 곰 만났어. 진짜.
어차피 배터리는 많아. 근데 갑자기 곰이 전초기지에서 나오는 건 아니겠지? 그런 개 억까는 없길 바랄게. 응, 가소롭다 가소로워. 난 저런 거에 절대 안 놀란다니까? 너무 자기적이야 갑툭튀가. 절대 안 놀라지 저런 거에. 놀라고 싶어도 안 놀라요. 이제 슬슬 나가자. 오케이. 날이 밝아졌어요. 이러면 귀신은 절대 안 나오겠지. 근데 곰 나오면 어떡해 또? 화살표가 새로 생겼어. 뭐야, 갑툭튀가 안 끝났었네? 어, 헬기 소리가 들려. 어디야? 헬기. 어, 헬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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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쉬운 게임인데 제가 이제 아까 이 녹화를 하기 전에 거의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게임을 못 깼거든요. 근데 그랬던 이유가 저렇게 시간이 지나기 전에 모든 장소를 약간 클리어되는 약간 그런 형식인 줄 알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약간 뭐 성당에 가면 약간 진행이 안 되는 억까도 있었고 곰에 처맞고 죽은 적도 있었고 해가지고 예, 너무 서두르다 게임을 못, 못 깼는데 아무튼 저렇게 약간 좀 꼼수 부리면서 침착하게 하면 뭐 여전히 네, 오픈 베타 때처럼 게임이 쉽네요. 네, 아무튼 네, 돈 스크림이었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